말씀을 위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거룩한 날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 이른 새벽에 아버지 앞으로 나와서 주께 예배드리며 또 말씀을 통하여 은혜 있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모두에게 은혜를 다해 주시고 말씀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고 깨달은 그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살아나가는 데 부족함이 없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부족한 종을 홀로 세우지 마시고 능력 가운데 세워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다윗은 나이가 많아 수종이 필요한 그런 상황에 직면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비삭이라는 여인이 수종을 들 만큼 연로했고 또 왕으로서 직무를 감당하기에는 이제 나이가 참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압살롬 다음 아들인 아도니야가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아도니야 본인인 아버지가 이렇게 연로하니까 이제 이 이스라엘과 유다의 왕으로서 1순위는 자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기가 다윗 왕 다음으로 왕위의 1순위라고 생각을 하고 그를 따르는 무리와 함께 왕 즉위식을 스스로 합니다. 이것이 아도니야의 잘못입니다. 아버지 다윗의 어떤 지명도 없고 질서와 순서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아도니야는 하루 사이에 역적이 됩니다. 역적이 되어버려요. 아버지와 의논 한 번 없이 자신의 생각에 옳은 대로 행한 그것이 그의 실책이고 죄였습니다. 핵심은 다른 것이 아니죠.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행한 것. 나 정도면 왕감이다. 아버지 다음으로 누가 왕이 되겠느냐? 나 아니겠느냐? 오늘 본문 성경에도 아도니야가 다윗 왕으로 충분한 왕감임을 성경에도 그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6절에 보면 그는 압살롬 다음에 태어난 자요 용모가 심히 준수하고 잘생겼어요. 그의 아버지가 네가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하는 말로 한 번도 그를 섭섭하게 한 일이 없었더라. 아버지를 섭섭하게 한 적이 없을 만큼 참 성품도 괜찮고 용모도 뛰어나고, 그리고 압살롬이 없으니까 이제 다윗 왕의 아들들 중에 첫째입니다.
이 정도면 자기 스스로가 생각해도 내가 왕 후보로 1번이네 생각했겠지요. 생각으로 끝냈어야 되는데 자기가 했던 그 생각, 그것을 옳다고 생각하고 행동으로 옮긴 그것이 그의 실책이고 죄라는 것입니다. 사사시대의 특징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배웠던 적이 있습니다. 사사기 21장 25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사사기 전체에 대해서 사사시대를 대변하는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인데요. 그 사사시대의 특징이 뭐냐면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것. 자기 소견에 옳다면 그것을 그대로 행동으로 옮기는 것. 이것이 사사시대의 특징입니다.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것은 철저히 자기 중심적이고 나를 중심으로 생각하고 나를 중심으로 움직이고 나를 중심으로 돌아가기를 바라는 것이죠. 그러나 성경은 나를 중심으로 사는 것, 내 생각에 옳은 대로 행하는 것을 뭐라고 말하냐면 죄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닌, 성경 말씀이 아닌 자기 생각을 옳다고 여기고 사는 것은 죄입니다. 죄. 지금 아도니야는 자기를 중심으로 생각하고 자기를 중심으로 움직이고 자기를 중심으로 지금의 상황이 돌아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생각에 옳은 대로 행한 것입니다. 자기 생각에 사로잡힌 아도니야는 결국 문제를 일으키게 되었고 그것이 두 부류로 나뉘게 되었고 결국 그는 목숨까지 위험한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내 생각대로 하지 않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생각대로 행하고 있는지 진단해 봐야 됩니다. 우리가 병원에 왜 갑니까? 꼭 아파서만 가는 게 아니잖아요. 병원에 갈 때는 아파서도 가지만 또 혹시 내 몸에 병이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진단받으려고 병원에 갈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내가 건강하더라도 내가 신앙적으로도 아무 문제가 없는가 하고 그냥 시간을 보내고 지내는 것이 아니라 때에 따라서는 진단이 필요합니다. 내 신앙의 삶이 내 생각대로 움직이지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생각대로 움직이지고 있는가. 내 생각대로 움직이면서 내 신앙이라고 나는 착각하고 그것이 신앙이라고 내가 착각하고 있지는 않는가.
안타깝게도요, 다수의 사람들이 자신의 생각대로 합니다. 자기의 생각대로 자기의 마음대로 움직이고 돌아가기를, 이 내심 그렇게 돌아가기를 바라면서 또 실제적으로 그런 분위기를 조장하면서 그렇게 돌아가기를 바랍니다. 교회에서도요, 내 생각대로 하려고 합니다. 내 생각대로 돌아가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나의 생각대로가 아닌 하나님의 생각대로 해야 합니다. 성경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동해야 합니다. 그것이 신앙이고 그것이 복음에 따라 살아가는 삶입니다. 11절 이후의 말씀에 보면 솔로몬이 왕이 되는 장면이 진행되는데요. 솔로몬이 정식 왕이 11절 이후부터 이제 되는 것을 언급하고 있죠. 솔로몬은 밧세바의 아들입니다. 밧세바의 아들 솔로몬. 이 밧세바는 다윗의 아내 이전에 다윗의 충성스러운 부하였던 우리아의 아내였습니다. 따지고 보면 불륜을 저지른 여인의 아들입니다, 솔로몬은. 그렇기 때문에 아도니야와 비교하면 솔로몬이 왕이 되기에는 부적합하다 할 수가 있습니다. 자격, 조건, 능력을 보면 왕이 될 수가 없습니다. 아도니야가 훨씬 낫죠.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형식을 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조건을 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현재의 그 신앙과 마음을 보십니다. 중심을 보신다는 것이죠. 마귀는 과거를 들추어내고 조건과 자격, 외모를 들추면서 부추깁니다. 그래서 사람의 마음을 뒤집어 놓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 사람이 가진 적합성, 그 사람이 가진 능력을 보지 않습니다. 아, 여기에 딱 적합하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세우시고 일꾼으로 세우는 그런 분이 아니라는 거죠. 오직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마음을 보시는 겁니다. 비록 적합하지 못하더라도, 거기에 따른 어떤 재능이 부족하더라도, 외모가 출중하지 않다 할지라도, 갖춘 조건이 한참 모자란다 할지라도, 제가 지난주에 우리 청년들한테도 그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는 어떤 외형적인 것들이 하나님한테는 아무런 제약이 되지 않는다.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 오히려 우리가 가진 연약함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통로로 쓰이기 때문에 우리의 연약함은 오히려 큰 장점이 된다라는 것을 제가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솔로몬이 사람의 입장에서는 아도니야보다도 왕이 될 자질이나 조건이나 순위상으로 왕이 될 수 없지만 하나님께는 어떻게 됩니까? 됩니다. 왜 많은 사람들이 아도니야를 따랐겠습니까? 딱 봐도 아도니야가 왕감이거든요. 이 많은 사람이 어디 있겠노? 왕 1순위로. 자기들의 눈에 볼 때도 아도니야가 왕이 될 자질을 최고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자질을 많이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그런 자질에 비해서 솔로몬이 한참 뒤떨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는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적 기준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는 오직 마음입니다. 솔로몬이 왕이 된 것, 우리가 하나님의 일꾼이 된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우리가 자격이 돼서 된 것이 아니라 이것을 우리는 성경으로 통해서 우리에게 깨우쳐 주시는데 하나님의 은혜라고 합니다. 우리가 누군가보다 더 뛰어나고 능력이 있고 다른 사람과 비교했을 때 특별한 재주가 있어서 그러한 조건을 갖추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꾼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종이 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되었다는 것. 부족하고 연약해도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우리를 주의 자녀, 주의 일꾼 삼아 주셨음을 이 은혜를 잊지 말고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저희들을 주 앞으로 불러주시고 열왕기상 1장의 말씀을 통해서 나 중심의 생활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또 한 번의 기회를 우리에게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우리의 신앙생활이 하나님 중심의 삶이었다고 우리는 말할 수 있지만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서 혹시 우리는 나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지 않았는가, 잘못된 신앙생활을 하지 않았는가 돌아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내 생각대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대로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시고, 내 말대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나님 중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내가 하나님의 일꾼이 되었으며 내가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되었다는 이 사실, 하나님은 우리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는 이 사실을 기억하고 아버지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거룩한 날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큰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며 즐거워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날입니다. 이 날을 우리 재건부평교회 모든 지체들이 잊지 아니하고 기억하며 주의 전에 나와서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가운데 주께서 큰 은혜를 가지고 임재하여 주시고 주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만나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